예를 들면 D하고 A하고 M자를 가지고 이게 합쳐서 놓고 이걸 발음해보라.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보통 우리는 지금 외래어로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댐 공사한다 그러거나 댐 공사한다 그러거든요. 쓸 때는 댐이라고 쓰고 댐이라고 보통 그러죠. 영어는 댐도 아니고 댐도 아니거든요. 댐은 무성음이니까요. 영어는 댐 그런다고요. 이 끝이 왜 잇몸이 치경, 치조 부위죠. 치조에 딱 닿아요. 닿아가지고 그 세게 누르면서 드, 드. 그럼 이거 울리거든요. 울린단 말이에요. 댐 그래요. 이렇게 설명하면은 대학생들한테 음성학 가르치는 얘기 되지만 그 유치원이나 초등학교에서 그 얘기 통이 안 돼요. 그리고 실제 들린다고 해서 따라해봐. 댐, 댐, 댐 해도 실제 보면요. 댐, 댐 그래요. 왜 그러냐면 그 아이들 머리에는 그 언어의 프로그램 structure 한국말에 들어가 있어서 자동화되면서 걔들이 댐은 들어가 있거나 댐은 들어가서 댐은 없어요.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그 소리를 한국말에 자기가 기존 지식을 가지고 있는 데서 찾아줘야 돼요. 문자로는 없다 이거예요. 디귿하고 에 미음을 써놓으면은 요 디귿하고 같다 그러고 요건 에다 그러고 그 미음이다 그러면은 이걸 합치면은 우리식으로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걸 댐으로 읽지 이걸 댐으로 읽는 사람, 뭐냐 댐으로 읽는 사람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해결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없으니까 찾아주자 이게요. 찾아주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면 소리는 있으니까 소리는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바다 이렇습니다. 그러면 여기 아가 모음이지 않습니까? 또 아가 모음이다. 모음은 유성음이니까 이게 유성음이니까 유성음 이게 한국말 자음 디귿이 무성음이 들어갔다고요. 그러면 이것이 유성음화 하는 거예요. 양쪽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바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바다는 되지만 합치면 바다 그럽니다. 바다. 바다에 가자. 바다로 가자. 다 그렇게 된단 말이야. 그 소리가 있어요. 거기가. 그러면 표기를 해줘야 통할 거 아닙니까? 이게 이걸 문자화 해가지고 얘기를 하면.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두 개 점을 찍어줬다 이게요. 이거 어디서 왔냐면 일본 사람들은 무성음 만들 적에 이렇게 만들어요. 이거를 하 그러지만 유성음 만들 점을 만들거든요. 그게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이 부호를 빌려온 거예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프 발음 한다 그럽시다. 물고기 그는 fish 그러는데 우리 이거 없잖아요. 그 찍을 적에 쓰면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피시 피시 그래버린다 이게. 피시 그러면 안 되거든요. 피시 그러면 이게 되어버리잖아요. 이게 되어버리죠. 예? 일단 이게 PAT 그런다 그럽시다. PAT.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냐? P 없어지고 S고 T 써지면 이거 합치면 pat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냐 이거 하면. 이것도 이렇게 써줘 본단 말이야. 이렇게 되면은 이것도 pat 그래요. 똑같아요. 그러면 요거는 글자가 뭐 없단 말이에요. F 발음은 없어요. 그러니까 설명할 적에 어떻게 가시냐 그러면은 입술 안에는 밖에는 안 젖어 있고 안에는 젖어 있어요. 이렇게 젖지 않고 안 젖은 중간에다가 혀를 대고 이렇게 해서 안으로 잡아다니면서 긁어라 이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서 프 그러자. 운입술 하지 말고. 그래서 이하고 입술하니까 순치, 순은 입술이거든요. 치는 이 치자니까. 순치가 이렇게 쭉 잡아다니고 마찰이니까 순치 마찰음이에요. 순치 마찰음인데 프 이거 안 울려요. 순치 마찰음인데 무성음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어떻게 되냐. 이거 양순음이란 말이에요. 두 입술을 합쳐가지고 프 그런다 이게. 두 양자 입술 순자 프 그래요. 요거는 이하고 유음이다는 게 운이는 안 들어가요. 프 그래요. 여기까지는 설명해 줄 수 있어요. 그러지만 프 발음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표기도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찾아주자 이거예요. 사다를 놔주자. 그러니까 여기 Jolly Phonics 가르칠 적에 이것이 징검다리를 놔줘야 한국 아이들이 빨리 배워요. 그거 안 하고 하려고 그러면 계속 들려줘야 되고 소리 들려주고 틀리면 또 했다 그러고 하는데 잘 안 된다고 해보니까. 그래서 이걸 썼어요, 내가. 그래서 그러지 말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내가 지금 이렇게 애들한테 그래. 내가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할 적에 프 소리가 나면 이렇게 하자. 약속을 하자 이게요. 프. 중국 사람들 사실은 이거 표기를 또 이렇게 해가지고 프 발음을 얘기합니다. 그 사람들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중국서 빌려온 거예요. 일본서 빌려오고. 그렇게 해가지고 프, 프 그러면 여기 해줬어요. 그냥 피읍 만날 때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프 그래요. 우리는 프 발음 없잖아요. 피읍 있고 비읍 있어도 없죠. 그러나 영어로 표기하니까 부호니까 이제 문자를 만든 게 아니라 그러면은 프로 이제 약속을 해놓고 그렇게 해서 FAT를 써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써주고 여기다 이렇게 해주면은 fat 그래. fat 그러면 뚱뚱하다 말이에요. 살쪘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거 저기는 피읍하고 똑같이 A니까 T 써주면 이건 pat 그래요. pat 두 입술이에요. pat 이게 한 입술하고 이예요. fat 구별되죠. Pat 그러면 뚝뚝뚝 두드린다 말이에요. 등을 두드려주거나 이쁘다 이쁘다고 두드리고 pat예요. 이건 fat 뚱뚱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린아이들 이렇게 가르쳐 봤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애들이 쉽게 배워요. 그래서 이제 뭐 dam을 가르친다 그러면은 먼저 우선 이거의 유성음이니까 이걸 가르쳐 줘야 돼요. 이거를. 그럼 우리말에 이거 쓰면은 디귿 그러면 디귿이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이게 점을 두 개 찍으면은 이거는 어떡하냐. 키워드를 만들어 주잖아요. 그럼 바다를 만들어 준다고. 바다를. 바다. 바다를 만들어주면 요 아라는 몸은 다 유성음이니까 몸 사이에 디귿이 들어갔으니까 이것이 이렇게 변한단 말이에요. 소리는 우리 문자 없지만 문자를 만든다고 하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문자 만들 것도 없고 이렇게 부호만 찍는다고 약속하면 돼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글자를, 문자를 쓸 적에 자음 글자만 씁니다. 자음 글자만. 자음 글자만 쓰는 거예요. consonant만 계속 쓰는 거예요. 글자를. C consonant 자음 글자만 써요. 모음 안 써요. 글자를. 그거 어떻게 읽습니까, 이걸? 늘어놓으면. 도저히 뭐 있죠. 이거 여기서 여러분들 읽을 수 있겠어요, 이거?
뭐라고 읽어요? 이거 뭐라고 읽어요? 어? 이거 뭐라고 읽어요? 이거 뭐라고 읽어요? 그럼 이거 전체를 가지고 걔들 훈련할 적에 모세 오경을 다 읽어버리니까요. 구약 오경을 전부 어려서부터 가르치니까. 그것도 외워야 되고 여기다 달고 다니고 그러니까. 이거 뭐냐, 동해물과 백산이 마르고 닳도록. 자음만 늘어났어요. 이거 보고 이거 동해물과 백산이 마르고 닳도록 되겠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 어떻게 하냐면은 이 가르칠 적에요. 이거 점을 가지고서 여러 가지 형태 모양을 만들어가지고 그 하나하나가 몸을 상징합니다. 여기다 붙이면 이거에 가령, 오가 된다 할지, 여기 위에 붙이면은 이게 아가 된다 할지, 뭐 여기다 붙이면 어가 된다, 이렇게 위치를 해가지고서 가르치는 거예요. 여기 오가 되면 여기다 붙이다 가령을 뭐 이거는 해가 되면 요리 간다 할지, 이거는 뭐 요리 간다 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점 찍는 거예요. 뭐 두 개를 찍는다, 이런 하면 돼요. 이거 이렇다는 거 아닙니다. 예를 들어 쉽게 하나 설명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면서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울 적에 이렇게 연습해 배우는 거죠. 이거 부호를 이용하는 거죠. 모음이에요, 전부. 그렇지만 실제 문자 쓸 적에는 모음을 안 써버려요. 안 써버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훨씬 작죠? 훨씬 작죠. 모세오경, 성경 그 많은 구절이, 예? 이게 몸 다 빼버리고 나니까 압축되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 압축되어 들어가는데, 어렸을 때부터 문자 훈련을 그렇게 했다면 고도로 지능이 발달되는 겁니다. 지능 발달은 언어를 통해서 발달하는 거니까요. 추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가. 처음에 이렇게 배웠지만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요. 기성에 아이디어가 있으니까 아이디어가 들어 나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자음을 늘어나면 그냥 하나 합해가지고 도미를 막 백성이 말고 닳도록 봐버려요. 이거 전체. 그러니까 책을 읽을 적에 단 하나를 읽는 게 아니라 그냥 전체 한 줄로 읽어가지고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몇 배의 속도가 되어버리는 거죠. 언어 훈련이 그렇게 돼 있어요. 세계에서 그렇게 언어 훈련시키는 이스라엘밖에 없어요. 유태 사람들이에요. 옛날부터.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세계 노벨상 3분의 1 다 가져가잖아요.